우와, 인사할까? 죽여야겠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저는 현재 스페인에 있는 바르셀로나 현장에 와 있습니다. 재밌는 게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전자기기 박람회라고 한다면 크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CES가 있고, 2월에는 MWC, 그리고 9월쯤에는 IFA, 그 독일 이제 베를린에서 열리는 게 있는데, 제가 다른 건 다 가봤어도 여기 이제 바르셀로나에 있는 MWC는 처음이에요. MWC라고 한다면 GSMA라고 하는 그 세계 이동통신사업자 연합회에서 이제 주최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른 행사들보다 약간 이제 모바일, 스마트폰, 통신 이런 쪽에 조금 특화된 이제 전시회라서 저도 이번에 SKT에서 이제 초대를 해주셔갖고 지금 왔고요. 일단 여기 안에 이제 또 한국 기업이 엄청 많기 때문에 좀 구경을 해보려고요. 한국 기업 진짜 많거든요. 특히 저 삼성 갤럭시북 3랑 갤럭시 S23랑 막 저런 식으로 있는데 일단 가보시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행사장이랑 규모가 달라요. 여러 가지 홀이 있는데 일단 오늘은 첫날이니까 또 한국 기업도 많고 좀 메인으로 볼 수 있는 홀이 이제 3홀이라서 그나마 이번에 볼만한 게 있다면 CES는 미국에서 진행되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laughs> 중국의 규제가 있어서 중국 브랜드들이 별로 없었는데 유럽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중국 브랜드도 많더라고요. 저기 앞에 보면 지금 저 아너 있고요. 그 다음 마이크로소프트 있고 ZTE도 있고 저쪽에 SK텔레콤 있거든요. 레노버입니다. 뭐야 이거? 레노버 롤로지 테크놀로지라고 하면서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게, 어? 뭐야 저거? 저 롤러블 아니에요? 얘는 그 LG 롤러블처럼 가로로 펼쳐지는 게 아니라 세로로 이렇게 펼쳐지는 롤러블. 와, 와. 야, 이거 노트북 진짜 괜찮다. 그 다음 폰. 와, 레노버에서 나온 거 이게 진짜 대박이네. 오, 이거 봐. 와, 이거 진짜 괜찮네. 올라간다. 오, 이거 봐. 올라가는 게, 와, 위쪽 디스플레이도 되게 얇고 올라가니까 세로로 엄청 긴데, 이거 나중에 돼서 만약 가로로 돌려서 보잖아요. 그러면 시네마틱한 영상 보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에이수스의 폴더블 노트북도 구입을 했었잖아요. 아까 저기서 봤던 그 롤러블은 위쪽으로 그냥 노트북 자체의 형상에서 위에만 디스플레이가 올라가 버리니까 와, 진짜 괜찮네. 심지어 얘네들은 에이수스보다 폴더블을 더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에이수스는 그 접히는 부위 때문에 되게 두껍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그냥 진짜 빤빤한 그냥 일반 노트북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힌지 부분은 갤럭시 폴드 시리즈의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기도 해요. 제가 구입한 에이수스보다 레노버가 환수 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잠깐만, 뭐 싱크폰은 뭐야? 와, 이게 레노버가 대박인 게 삼성의 ecosystem으로 싱크폰이라는 이름이 붙으면서 이 싱크패드랑 이 연동성을 되게 잘 해놨어요. 예를 들어 이런 앱에서 꾹 누르잖아요. 그럼 Open PC라고 있는데 요거를 탁 누르면 오, 요렇게 지금 작동을 하고, 또 요것도 이제 복사 붙여넣기도 삼성에 있는 ecosystem이나 이제 애플에 있는 이제 Handoff처럼 요렇게 좀 이제 잘 이제 연결성을 좋게 이제 만들어놨다. 카메라도 되나?
카메라도 <laughs> 이렇게 되면서 내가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오, 파일도 이제 퀵쉐어나 에어드롭처럼 와이파이로 이렇게 바로바로 전송해서 쓸 수 있는 그러한 형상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재질이 모두 다 알루미늄이라고 해요. 오, 무광 알루미늄이라서 이제 프리미엄의 느낌을 나도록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ThinkPhone이라는 여기도 by 모토로라, 예, 적혀 있고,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하고, 싱크패드에서도 빨콩이 이 싱크패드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이제 싱크폰에도 빨간 버튼도 싱크폰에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한번 클릭했을 때 옛날에 삼성에서도 왼쪽 버튼을 누르면 뭐 빅스비 바로 가기라든 여러 가지 퀵 모션이 가능했는데 이제 그런 것처럼 두 번 눌렀을 때 이렇게 뭔가 메뉴가 나와요. 빠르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놨다. 생각보다 레노버 존이 꽤 괜찮네요. 레노버가 자기네만의 이 아이덴티티를 계속 이제 확장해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이게 확실한 게 이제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 그리고 노트북을 만드는 회사가 있잖아요. 이렇게 같은 회사에서 이거를 만들게 된다면 앞으로의 방향성이 연결성에 이제 좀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이제 삼성의 ecosystem도 그렇고 레노버도 그러한 것을 이제 노트북과 핸드폰과의 이제 연결성이 이제 seamless하게 만들어지는 그러한 것을 강조한 듯해요. 이 롤러블에 대한 개념도 실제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까지 고려해서 기술을 접목한 느낌이랄까요? 점심 먹고 왔고요. 점심 먹고 나니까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옆에 있는 부스가 삼성이거든요. 갤럭시라고 적혀 있어요. 모바일 이동통신 쪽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폰과 관련된 이제 갤럭시를 좀 강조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약간 좀 게이밍 존인가 봐. 오디세이 아크. 야, 여기는 이제 삼성 갤럭시들이 있는데 요거는 뭐 우리가 뭐 익숙하다 보니까 크게 갤럭시에서 볼 게 있을까? 팬텀 블랙, 크림, 그린, 라벤더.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S23 시리즈의 이제 메인 컬러들을 저렇게 표현을 해놨고, 저거 어두운 이제 저조도 사진을 좀 잘 찍게 이번에 만들었다 보니까 체험할 수 있는 부스도 저렇게 안쪽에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이건 뭐야? 이것도 내 갤럭시로 한번 해보자. 2억 화소 모드로 하고요. 그 다음에 셔터를 딱 누르면 찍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라는 거야. Portrait로 잘 찍은 사진들을 걸어놓은 것 같은데, 뭐 삼성 더 프레임에 잘 걸어놨다. 여기는 또 SmartThings zone이네요. 요즘 삼성이 그 삼성페이랑 여러 가지 월렛이랑 이제 통합돼갖고 그런 걸, 와, 저런 건 잘 만들어놨다. 두고 봐요. 삼성 헬스에다가 워치 저렇게 만들어놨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수면 분석이라던가 요거 심박수, 인바디랑 이제 혈중 산소 포화 농도, 와, 저 화면 크게 잘 만들어놨네. 이거는 Dynamic AMOLED 2X 디스플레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지금 위에가 갤럭시북 3 프로에 들어간 AMOLED, 여기는 경쟁사 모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봤을 때 백라이트가 지금 들어오는 걸로 봐서는 이제 LCD 모델을 경쟁 모델로 했지 않나. 옆에서도 보면 확실하네요. 예전에는 삼성 갤럭시가 이제 신제품을 발표하게 된다면 이 MWC가 진행됐을 때 이제 언팩에서 공개를 하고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그래서 언팩이 끝나자마자 여기서도 구경할 수 있어서 뭐 그런 이제 신제품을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뭐 그렇게까지 이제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옆에 오포다. 야, 오포가 또 이번에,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완전 플립이잖아. 플립인데 화면 외부 사이즈 진짜 커요. 와, 이게 오포의 파인드 N2 플립이라는 제품이고요. 와, 이거 스크린이 크니까 느낌이 되게 독특해요. 여기서 swipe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요. 포토. 아, 이거 갤럭시랑 똑같네. 이런 식으로 사진 찍을 수 있고, portrait, 비디오 촬영. 오, 이거 거의 위젯처럼 움직이네요. 날씨, 요거는 일정, 이거는 타이머. 와, 이건 블루투스. 와, 외부 화면 크니까 진짜 쓸만하다. 되게 괜찮잖아요. 야, 그리고 오포의 플립은 옆에 봤을 때 이것도 갤럭시 플립이랑은 좀 다른 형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자면 갤럭시 플립은 위로 갈수록 약간 틈이 좀 벌어져 있는 구조라면 딱 떨어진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오포에서는 특이하게 여기가 이제 재질이 약간 무광이긴 한데 그 무광의 느낌이 되게 독특해요. 물론 이것도 플립과 마찬가지로 정면으로 봤을 때는 요 주름이 크게 보이진 않지만 옆으로 봤을 때는 주름의 정도, 요게 조금 더 플립보다는 깊은 느낌이 들지 않나. 그리고 플립과 다르게 특징이라면 요런 베젤 있잖아요. 베젤이 플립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유광으로 알고 있는 베젤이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 그릴도 뭐 이제 아래쪽에도 있고 스피커 그릴이 위쪽에도 있고, 아, 얘네도 셔터 속도가 <laughs> 느려. 플립과 마찬가지로 이걸 누르면 뒤쪽에도 활성화돼요. 근데 물리적인 힌지를 움직이는 느낌은 좋지 않아요. 기계적인 힌지를 움직이는 느낌이랄까요? 플립은 힌지를 접고 펼 때 되게 부드럽게 접히면서 부드럽게 열리는데 얘는 접고 펼칠 때마다 안에 있는 기계가 일정하지 않게 마찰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 힌지 느낌은 확실히 이제 플립이나 폴드 시리즈가 훨씬 더 좋아요. 그것도 안드로이드 기반이다 보니까 대체로 이런 설정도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4300mAh가 탑재되어 있고 프로세서는 디멘시티의 9000 플러스가 탑재된 녀석, 이제 6.8인치 되어 있고요. <laughs> 와, 이게 되게 재밌네요. 여기 8기가 램이 되어 있는데 4기가, 아마 이것도 이제 삼성에 있는 램 플러스랑 비슷한 거겠죠? 오, 이거 후면 카메라는 5000만 화소 플러스 이제 800만 화소 두 가지의 조합으로 되어 있고, 전면 카메라는 3200만. 중국 폰들도 플립을 꽤 잘 만들었네. 근데 대체로 이제 보잖아요. 아까 아너도 봤고 오포도 봤는데 확실히 폴더블은 삼성이 워낙 잘하다 보니까 삼성을 벤치마킹해서 만든 듯한 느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얘는 원플러스 11 플러스라는 모델입니다. 얘네들은 핫셀블라드랑 콜라보를 했나봐요. 그리고 카메라 모습이 솔직히 되게 못생겼는데요. 얘네들은 왼쪽 상단에 펀치 홀을 아직까지 쓰고 있고요. 오, 이 폰은 그나마 셔터 렉이 좀 많이 덜하다. 나머지는 오포에 있는 다른 기능들과 좀 많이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OPPO 파인드 N2라는 오포에서 나온 폴더블 폰입니다. 폴드 느낌이랑은 완전 달라요. 폴드는 세로로 길면서 좀 좁은 느낌이라면 얘네들은 세로가 짧고 가로로 길기 때문에 뭔가 이제 좀 아담한 듯한 느낌, 장난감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드는 제품이고, 근데 이게 가로로 길다 보니까 실제로 쓸 때의 느낌이 꽤 괜찮네요. 접었을 때는 일반 작은 아이폰에서 나온 미니의 느낌이 나면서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커버 디스플레이가 크니까 꽤 쓸만하다. 반응 속도도 꽤 빨라요. 카메라도 약간 <laughs> 조금 이제 여긴 전시폰이라서 그런지 약간 버벅이는 모습. 중국 브랜드들이 다 대체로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펼쳤을 때의 느낌, 의외로 이게 꽤 괜찮은데요? 와, 비율이 괜찮다. 영상 볼 때는 비율이 좀 별로일 것 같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가로로 길기 때문에 좀 태블릿에 대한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드는 것 같기도 해요. 의외로 괜찮네. 이거는 실제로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의 폰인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힌지는 구리다. 살짝 프리스탑 힌지가 되기는 하지만 이게 완벽한 프리스탑 힌지는 아니고 또 힌지 느낌이 낭창낭창해. 와, 이거 뭐야? 오포에서 따로 이제 전용 power management chipset이라고 하는데 이제 요게 이제 따로 달렸기 때문에 아마 얘네들의 충전 속도나 이런 것에서 이제 좀 더 특화되어 있지 않나. 요게 그 오포 칩셋이라는데요. 오포 power management chip이라는데요. 와, 여기는 아예 분해해서 이렇게 놔두는구나. 와, 저 칩 달려있는 오포 폰들은 80W까지 충전되는 거야? 야, 무선은 50W야. 물론 이게 0%부터 100%까지 그 속도를 유지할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약간 이제 중국 폰들은 이런 충전에 좀 진심이지 않을까. <laughs> 애플 실리콘의 느낌이 좀 나는, 네, 그런 거 있고요. 아너 한번 구경 가보죠. 이게 중국 브랜드도 제가 전자기기를 좋아하긴 하지만 중국 브랜드를 실제로 우리가 사서 막 만지고 이러한 케이스가 잘 없다 보니까 조금 이제 아너라는 위치가 이제 어느 정도인지 사실 막 가늠이 크게 가진 않거든요. 하지만 전자기기는 늘 새로우니까 이게 아너 매직이네요. 와, 이거 되게 특이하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엣지 디스플레이나 삼성 갤럭시 같은 경우는 끝에 엣지가 있는데 얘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갔다 나와. 기와장이 안쪽에 있는 것 같아요. 카메라도 이렇게 되어 있고 요 플래시 특징은 이게 가벼워요. 얘는 셔터 렉 너무 심한데요?
와, 근데 약간 LG폰 느낌이 좀 많이 나고 있고요. 반응 속도도 조금 느리긴 하다. 지금 약간 좀 재밌어진 것 같잖아요. 새로운 거 보니까 재밌네. 이것도 되게 가볍다. 이거는 엣지 부분도 꽤 얇게 되어 있어요. 갤럭시는 좀 위로 갔다가 이렇게 좀 말리는 형태라면 얘네들은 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있는 폰의 이제 특징을 갖고 있고요. 커버 디스플레이가 의외로 좀 커요. 얘네들은 셔터렉이 그나마 많이 없어요. 있기는 있어. 이게 아너폰의 특징인가? 살짝 안으로 말린 느낌 있잖아요. 너무 얇으니까 열 때 조금 불편하고요. 메인 디스플레이 비율도 괜찮고 <laughs> 배경화면 너무 갤럭시 따라한 거 아니야? 너무 갤럭시 느낌인데? 폴더블은 역시 이제 삼성이 좀 잘 만들어서 이제 삼성을 벤치마킹해서 중국 업체들도 좀 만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주름은 양호해요. UDC가 탑재되어 있지 않아서 카메라 홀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얘네들 좋은 거 있네요. 이거 IR 카메라 아니에요. 리모컨으로 쓸 수 있는 거. 이건 뭔 태블릿 카메라가 이렇게 커? 태블릿은 야, 이것도 <laughs> 진짜 여기 밑에 있는 독 같은 것도 iOS의 느낌이 좀 많이 나고 있고요. 이게 보니까 아너 커넥트라고 되어 있거든요. 약간 삼성에 있는 ecosystem도 여기서 좀 비슷하게 만들려고 하지 않나. 가면 갈수록 이렇게 이제 연동성, 애플에 있는 것도 연동성, handoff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많은 브랜드들이 이런 걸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어버드 3 프로. 야, 이건 진짜 이 에어팟 프로 그냥 따라했네. 그냥 따라했어. 야, 이거 진짜 너무한데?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관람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laughs> 아침 8시에 나와서 지금 거의 한 6시 넘었거든요. 아, 근데도 요 지금 <laughs> 관이 여러 개 있는데 3관까지밖에 못 돌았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오늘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까 힘들어갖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이제 화웨이나 다른 거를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